팀은 김종서 팀이고요. 프로젝트명은 더블유씨아이 프로젝트입니다. 뭔지 모르겠네요. 네. 실시간으로 프로젝트를 협업하고 장소에 제약받지 않는 웹 기반 개발 도구라고 합니다. 그럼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JAVA 육십삼 기 김종서 팀 발표자 김종서입니다. 저희 Welcome to Collab IDE 프로젝트 발표 순서는 프로젝트 개요부터 준비했습니다. 네, 클라우드 시스템이다. 수업 시간에 이클립스 개발 툴이 여러분이 사용하시기에 불편하다고 느껴보신 적 아마 한 분, 두 분, 여러 분 많으실 겁니다. 설치도 해야 되고 심지어 무겁기까지 한 이클립스를 당연한 듯 우리는 사용해 왔습니다. 저 또한 그랬었고요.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도중에 개발 툴을 외부로 띄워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클라우드의 장점이 이렇습니다. 설치의 번거로움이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어, 웹사이트에서 접속하여 클릭 한 번으로 클라우드 통합, 통합 개발 툴을 빠르게 가, 확인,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 두 번째로 데이터 운영 및 유지 관리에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한 그 소스 코드나 공부한 그 지식들을 집에서 확인하려면 어, 유에스비나 이메일로 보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어, 그 클라우드 시스템은 서버의 데이터를 관리하고 유지하기 때문에 그런 번거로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실시간 협업입니다. 네, 협업을 하는 저희 반 학생들입니다. 넘겨주세요. 협업 시 발생할 수 있는 의사소통의 부재와 협업을 위하여 낭비되는 소중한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고 네트워크 환경 및 작업 환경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로 인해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해지고 거리의 제약 없이 협업이 가능해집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요즘 구글 독스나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지원하는 오피스 삼백육십오나 오피스, 오피, 어, 구글 독스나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원하는 오피스 삼백육십오와 같이 실시간으로 가-, 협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거의 대부분 클라우드 시스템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실시간 협업이나 프로그램에 관심, 관심이 있으시다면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실시간 협업에 대한 설명은 시연 영상에서 더 발표하고 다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클라우드 아이디의 주요 기능입니다.
Collab 아이디이의 주요 기능으로는 크게 프로젝트 관리, 에디터, 실시간 협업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관리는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삭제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해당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와 팀원 관리를 하는 기능을 수행을 합니다. 두 번째로 기본적인 에디터 기능을 제공합니다. 보이시는 것 같이 일 번 workspace 공간에서 파일, 파일 및 폴더를 생성하고 삭제를 해줄 수가 있는 곳이고, 이렇게 workspace에서 생성한 파일을 작업 공간을 통해서 auto complete, 어, 어, 자동 완료, 그리고 한 줄 지움, 되돌리기 그런 기본적인 단축키를 지원해 줍니다. 이렇게 작업한 내용을 불편함 없이 하나의 웹 브라우저 공간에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어야 하는데요. 삼 번 preview 공간을 통해 html 파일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 번 web-terminal을 통해 java, java 파일을 컴파일할 수 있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Collab 아이디이의 핵심 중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어, <clears throat> real-time collaboration 기능은 작업 공간에서도, 작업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같은 파일을 작업하면 상대방의 위치를 표시해주고 실시간으로 생기는 파일의 변화를 양 방향 모두 반영합니다. 저기 보이시는 일 번 커서는 지금 나와 같이 작업을 하고 있는 상대방의 음, 커서입니다. 음, 하나의 account 어, 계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계정에 걸쳐 동시에, 동시에 같은 파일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고, 이 번 채팅과 삼 번 메모를 통해서 파일을 수정하고 의사소통하는데 더욱 편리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Collab 아이디이는 아파치 서버와 Node 서버를 사용하였고, 프로젝트 관리 기능은 아파치 서버에서 Spring Framework를 구축하여 연동하였으며, 실시간 작업을 위해 Node 서버를 사용했고 dual 서버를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소켓 통신 중에 하나인 소켓, 소켓 점 아이오를 사용하여 클라이언트끼리 네트워크 통신, 채팅 및 실시간 협업 작업을 구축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시연 영상인데요. 지각을 한 종익이는 눈치 없이 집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짜증이나 원기는 전화를 바로 끊는데요. 그걸 모른 종익이는 혼자 좋아합니다. 그리고 곧장 가까운 인터넷이 되는 곳으로 향하고 있네요. 커피 주문도 없이 바로 인터넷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회원가입 페이지입니다. 기본적인 유효성 검사 후 Ajax로 서버에 요청하여 아이디, 의무 확인 후 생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보시는 화면은 한 화면이 아니라 두 명의 사용자가 작업을 동시에 하는 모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말로 표현드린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김원기 군의 화면입니다. 김, 김원기 군은 프로젝트 이번 방문이 처음이라서 프로젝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윤종익 군의 관리자 페이지에서 비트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김원기 군을 초대하기 위해 에디터 화면으로 이동했습니다. 본 에디터 화면에서 초대창으로 원기 군의 아이디를 입력하면 등록된 아이디의 경우에만 초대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초대를 받아서 비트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었고 프로젝트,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공지글로 진행 상황을 쉽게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에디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디터 접속 시 중앙 상단에 접속 알림 메시지가 본인을 포함 현재 접속 중인 모든 사용자에게 나타납니다. 사진을 등록하고 개인정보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하지만 김원기 군은 지금 접속이 처음이라 그 사진 정보창에는 개인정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폰트 크기와 테마를 변경할 수가 있고요. 채팅을 통해서 협업자와 전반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지금 코드 모르는 부분을 마우스로 찍어주고 있습니다. 종익군이 코딩을 하며 막혔던 부분을 김원기 군이 도와주는 장면입니다. 원기 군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게시판 테이블에 버튼을 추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파일을 추가하고 자동 완성 기능과 줄 지우기 기능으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새로운 java 파일을 생성하고 현재는 지금은 알림창을 preview 창에 띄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채팅으로 작업 결과를 마쳤고요. Import한 java 파일은 import한 작업 파일을 web-terminal을 통해서 컴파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작업 파일을 만들어서 간단한 소스를 친 후 web-terminal 창에 코드를 입력하고 컴파일된 java 소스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workspace 보시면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효율적인 collaboration이 순수하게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더욱 어, 많은 기술이 있는데 화면과 그 설명으로 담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밖에 시연 컴퓨터가 준비되어 있는데 가보셔서 시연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주요 기술부터는 윤종희 군이 발표하겠습니다.
주요 기술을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Welcome to Collabo 아이디이에서는 어, 가볍고 효율적이며 실시간 웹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한 nodejs를 사용하였습니다. nodejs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Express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Express는 필요한 이제 도구만 추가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서버가 가볍고 빠르게 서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앞에 영상을 보셨던 것 같이 저희 editing 부분과 이제 채팅 그리고 web-terminal 부분을 Socket 아이오를 사용하여서 양방향 통신이 가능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 회- 화면이 바뀌면 안 되고 동시 바로바로 어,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Ajax를 사용하였고, 그래 어, 코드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에디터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CodeMirror를 사용해서 구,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jQuery와 my sql, Spring, J, Gradle, Apache, MyBatis 같은 경우에는 앞 팀과 이제 D팀에서 이제 발표하겠고, 이제 저희 Telerik 유아이를 써서 이제 디자인을 꾸몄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팀 소개를 하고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김종서 팀의 김을 맡은 김원기 군, 그 다음에 센터 종을 맡은 윤종익, 그리고 마지막 서를 맡은 김종서입니다.
어, 소감은 어, 일단 강사님 감사드리고요. 어, 여기 와서 어, 많은 것을 배워가고 어, 여러분도 어, 진짜 버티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못 하신다고 어, 이거 좀 그런 거 이렇게 좌절하지 마시고요. 어, 수료하고 어, 여러분 모두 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